풍신의 타로카드 이야기 십팔 화, 오늘은 십칠 번 별 카드에 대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별 카드는 원래 희망을 뜻하는 카드인데요. 음, 그 십육 번 탑카드에서 십칠 번 희망카드로 넘어오는 것을 살펴보면 십육 번이 어, 판도라의 상자를 열었다라는 개념으로 생각을 해본다면 이 십칠 번 이 별카드는 끝까지 남아있는 희망을 뜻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별카드는 원래 이제 긍정적인 카드로 해석을 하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근데 실상 별카드가 나왔을 때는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다거나 아니면 무언가 시간이 오래 걸려서 해결하기 어려운 과제를 눈앞에 두고 있을 때 이 별카드가 나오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별카드는 나쁜 카드는 아닌데요. 시간이 좀 오래 걸려서 이루어지는 꿈, 희망 이런 것을 얘기합니다. 희망이라는 게 원래 왜 생기냐면 어려운 환경에 있, 있기 때문에 희망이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희망은 좋은 카드긴 하지만 아주 좋은 카드라고 보기는 좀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 카드를 해석을 해보면 되는데요. 기본적으로 물병자리에 해당되는 카드이고요. 기간은 일월 이십일일부터 이월 십팔일까지의 기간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기를 논할 때는 이 시기를 얘기를 해볼 수도 있는 거고요. 별카드는 십칠이라고 하는 숫자는 일 플러스 칠, 즉 팔이라는 조합을 이루는데요. 팔 번 카드는 그 힘카드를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힘카드는 외적으로 보여지는 강함과 약함의 조화를 뜻할 수 있는데요. 별카드는 내적인 것의 이 조화를 얘기를 해요. 즉 무의식과 현재의식의 조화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되는 거고요. 탑카드에서 겪게 되었던 붕괴와 좌절을 이겨내기 위한 행동으로 표현되는 힘, 네, 힘의 조화가 아니라 내면으로부터 네, 이 길을 벗어나기 위한 노력이 필요하다는 의미로 나타나는 카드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어렵고 힘든 일이 있어도 그것을 극복해내기 위한 예, 의지를 가지고 노력을 해야 된다는 의미로 해석해 볼 수 있는 거고요. 별카드는 어두운 밤에 빛나는 별처럼 한 조각 희망의 빛을 상징하는 것이니 목표를 잃어버린 사람들에게는 긍정적인 상징으로 해석해 볼 수 있습니다. 보통 별카드는 생명의 근원인 상, 근원인 물을 이렇게 쏟아붓고 있는 카드인데요. 보통은 이제 이것을 가지고 이쪽 부분, 그러니까 이 호수에 붓는 이것은 생명의 근원, 약을 이렇게 붓는 것을 얘기를 한다면 이 왼쪽에 있는 이 물은 땅 위에다 붓기 때문에 이제 시간 낭비 뭐 또는 음, 그 땅 위에 그냥 무의미하게 흘려버리는 이렇게 낭비라고도 해석을 할 수가 있는데요.
어, 이것을 이제 종합적으로 설명을 하자면 어렵고 힘들 때 희망을 잃지 말라는 의미도 되고, 네, 쓸데없는 일로 시간 낭비하지 않도록 주의하라는 의미로도 해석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일을 하든지 열정을 쏟아내야 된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고요. 그러니까 이 부분, 이 웅덩이에 물을 붓는 것은 열정을 쏟아내야 된다라고 하는 의미로 해석을 할 수도 있지만 쓸데없는 시간 낭비를 하지 않도록 주의하라는 의미로도 해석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왼손에 물이 땅 위에 쏟아지는 것이 그냥 의미 없이 쏟아지는 것은 아니고요. 어, 대지를 기름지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풍요로워질 수 있다 라고도 해석을 할 수 있는 건데요. 보시면 이제 그렇잖아요. 이게 물을 땅에다 붓는 것 자체가 시간 낭비하는 것 같고 의미 없어 보이지만 시간이 흘러서 이것이 대지를 풍족하게 한다. 이게 무슨 의미냐면 어, 의미 없는 시련은 없다라는 얘기도 될 수 있는 겁니다. 즉 내가 쓸데없다라고 생각했던 그 모든 행위들이 나중에는 경험으로서 나한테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거고요. 그래서 지금까지 좋지 않은 일이 생겼다 하더라도 잘 해보려고 노력을 하게 된다면 지금 당장 좋은 일이 생기지 않더라도 결국 자신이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있을 것이니 걱정할 것은 없습니다 하는 카드가 별 카드입니다. 다만 이제 별이 의미하는 것 중에서 깜깜한 밤중에 한 가닥 희망의 빛을 갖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니까 지금 당장은 힘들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왜냐하면 어두운 밤에 별을 보고 간다라는 거거든요. 막연한 기대나 희망, 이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되게 어렵고 힘들 거라는 것을 암시를 해요. 다만 이 목표를 세워서 좌절하는 일이 없이 조금씩 조금씩 해 나간다고 한다면 이룰 수 있을 거라는 거기 때문에 시간이 좀 걸릴 겁니다. 하지만 지쳐버리지 않도록 주의해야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카드가 이 카드입니다. 기본적으로 별카드는 미래에 대한 희망찬 기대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 그래서 이제 긍정적으로 해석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희망은 현재는 희망차지 않다라는 의미로도 볼 수 있기 때문에 별카드가 나타났다면 지금 매우 힘든 상황을 맞이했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탑카드 다음으로 나왔기 때문에요. 모든 것이 무너지고 좌절하는 순간 밤하늘에 떠있는 별을 보게 될 것이다 라는 의미입니다. 즉 의지할 것 하나 없는 밤에 별 하나가 자신에게 희망을 속삭이고 있다는 얘기이기 때문에요. 시련을 극복하면 조만간 좋은 날이 올 겁니다 라고 해석을 하는 겁니다. 즉 좋은 카드이긴 한데 뭔가 찝찝하죠. 그래서 무조건적인 좋은 카드는 아니란 얘기, 뭐 극복해야 되는, 시련을 극복해야 되는, 마치 이게 이제 칠 번 전차 카드에서 투쟁을 통한 승리, 이게 이제 전차 카드의 기본적인 의미거든요. 근데 전차 카드가 어, 전차가 이제 승리나 진취적인 기상 이걸 뜻하기 때문에 투쟁은 제외해버리고 진취적인 기상, 이것만 보고 막연하게 좋은 일이 올 것이다 라고 기대하다가는 안 오는 것처럼 별카드를 봤을 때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이제 막 좋은 일이 생길 거다가 아니라 희망이 있으니 열심히 하십시오 라고 하는 의미라는 얘기라고 할 수 있는 거고요. 이제 상징을 살펴보면 팔각형의 별, 뭐 여기 보시면 다 팔각형이죠. 뭐 그냥 별이 이렇게 돼 있다라는 건데요. 빛나는 우주의 에너지, 끊임없는 사랑의 힘, 여성의 생산력, 이것을 뜻하고요. 나체의 여인, 네, 진실과 자유를 뜻합니다. 그리고 물은 잠재의식, 약수, 즉 생명수를 뜻하고요. 나무는 동적이고 생명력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별이 일곱 개거든요. 일곱 개는 북두칠성을 뜻합니다. 그리고 중앙에 있는 큰 별은 북극성을 뜻하기도 하고 금성을 뜻합니다. 그리고 새가 한 마리 있죠. 여기 보시면 새가 한 마리 있습니다. 이게 이제 까마귀를 뜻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죽음을 전하는 새, 예, 초월자 이런 것을 상징을 합니다. 기본적인 의미는 희망, 목표, 좋은 소식, 긍정적인 사고방식, 술을 따르는 사람. 이게 <laughs> 되게 웃긴 게 별 반짝반짝 빛나죠. 이게 이게 그 노, 노래방이라든지 술집이라든지 이런 데 가면 이렇게 이런 거 있죠. 반짝반짝하고 돌아가는 거. 거기에서 옷을 벗고 술을 따르니 술집 아가씨라는 의미로도 해석을 하기도 한다는 겁니다. 노래방이나 나이트의 조명, 그리고 옷을 벗고 노는 사람, 이렇게도 해석을 하는 건데 이것은 어, 흔히 말하는 이미지 리딩에 해당되는 거겠죠. 아름다운 순, 아름다움, 순결, 기적, 창조적인 아이디어 이런 것을 얘기를 하지만 이룰 수 없는 꿈을 쫓아가는 고집스러운 생각 또는 낭비 이렇게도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역방향으로 나왔을 때 해석을 할 수 있겠죠. 애정운에 있어서 별카드는 어, 두 사람 사이에서 희망의 빛이 발견되기 시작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조금씩 조금씩 좋아지고 있어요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애정점에서는 별카드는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앞으로 그 잘 될 수 있을 겁니다 라고 얘기를 하겠죠. 정방향으로 나왔거나 주변의 카드가 긍정적이라고 한다면 아름다운 사랑이 이루어질 것이니 예, 아무리 좋지 않은 상황이 있더라도 희망을 포기하지 마세요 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즉 두 사람의 사이에서 장애가 있다거나 그랬을 가능성도 높고요. 또는 헤어져 있다거나 아니면 짝사랑을 하고 있다거나 했을 때 이 별카드가 나오기 쉽다는 얘기거든요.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역방향으로 나왔다면 이것은 좀 좋지 않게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이룰 수 없는 꿈을 꾼다는 의미거든요. 그래서 짝사랑이 이루어지지 않을 겁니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 만약에 사귀고 있는 사이라고 한다면 서로가 다른 꿈을 꾸고 있어요 라고 얘기를 해볼 수도 있는 겁니다. 그리고 재물점에 있어서 별카드는 투자에 대한 희망, 지금 당장은 어렵지만 곧 많이 생길 거예요 하는 것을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예, 보통 이제 별카드는 옷을 벗고 나온 여성의 모습, 그래서 가진 것은 항아리 두 개와 물, 이것이 현재 돈 되는 것은 많지가 않다는 의미고요. 물은 지식, 지혜 이런 것도 뜻하기 때문에 돈이 될 만한 아이디어는 가지고 있다라는 의미로 해석을 하죠. 그리고 눈앞에 보이는 것만 가지고 평가를 한다면 재물이 많지 않다라고 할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 본다면 돈 되는 아이디어가 풍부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방향으로 나왔다면 어, 서두르지만 않는다면 이라는 의미로 해석을 할 수 있겠죠. 곧 돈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지금 당장은 돈이 되지는 않지만 네, 투자를 하면 돈을 얻을 수 있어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역방향은 돈 안 될 것에 투자하고 있는 건 아닌가, 실현 불가능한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는 건 아닌가 생각을 해보시라는 겁니다. 직업점에 있어서 별카드는 예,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게 된다라는 의미로도 해석이 되고요. 밤에 하는 일이 잘 어울린다라는 의미로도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직업점에서는 아주 좋은 것은 아니라고 봐요. 왜냐하면 뭐 연예인이나 상담사, 예술가, 모델, 영매, 술 따르는 사람, 새벽별 보고 일하는 시장 상인 등 이렇게 좀 힘든 일이라고 할 수 있는 것들이거든요. 연예인이 쉽게 될 수 있는 것은 아닌데요. 그러니까 그만큼 별이 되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해야 되는 연예인, 그리고 이 상담사나 영매, 무속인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이제 영감 이런 것을 주관하기 때문에 그 실체가 없는 그런 일을 한다는 얘기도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직업점에 있어서는 썩 좋은 것은 아닌데요. 그래서 음, 뭐 옷 벗고 일하는 직업이 좋을 리는 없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볼 수 있는 거고요. 정방향으로 나왔을 경우 이제 하고 있는 일 또는 하려고 하는 일에 대한 가능성이 좋습니다. 노력하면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라고 해석을 해볼 수 있을 겁니다. 또한 승진을 생각하고 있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지금 당장은 좀 부족해도 조만간 좋은 소식이 있을 것이니 어느 정도 기대를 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높은 목표에 대한 성취는 불가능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왜? 그 별은 그 황제 카드라든지 이런 높은 카드가 아니고요. 높이 떠 있지만 붙잡을 수 없는 희망을 뜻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노력하면 이룰 수 있긴 하지만 아주 큰 꿈은 어려워요 하는 것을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실력에 비해서는 어느 정도 가능성이 있다면 이런 조건이 붙게 되는 거겠죠. 노력을 하지 않으면 얻을 수 없는 희망을 뜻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별카드가 나왔다면 노력하십시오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역방향일 경우에는 이룰 수 없는 꿈을 꿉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시간 낭비하고 있어요 라고 해석을 할 수 있겠습니다.
이직이나 이사에 대해서 이제 이직은 음, 마음만 먹는다면 자신이 생각하는 대로 옮길 수 있는 것이니 걱정이 없습니다 라고 해석을 할 수 있고요. 긍정적인 상황으로 발전해 나갈 수 있다라는 의미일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지금 당장 일이 뜻대로 풀리지 않을 수 있다라는 의미로도 해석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당장은 아니라는 거거든요. 별은 항상 희망이라는 것을 염두에 두고 움직여야 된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그 미래에 대해서, 즉 이사를 하면 좋아요 나빠요 라고 물었다면 이사를 하면 나중에 좋아집니다, 점점 좋아집니다 라고 얘기를 해볼 수 있겠다면, 있겠지만 지금 당장 이사할 수 있을까요 라고 한다면 아, 고생이 많겠네요, 그렇지만 되긴 될 거예요 라고 얘기를 하겠죠. 정방향일 경우에는 이제 이사를 하는 것이 나쁘지 않습니다 하는 것을 얘기를 하는 건데요. 그 아마 이제 좋은 집이 잘 안 보인다거나 또는 가야 될 곳이 확실치 않다거나 했을 때 이 카드가 뜨기도 하겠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 점차 자신에게 맞는 장소가 나타날 수 있으니 고생이 되더라도 더 알아보십시오. 좋은 곳으로 갈 수 있을 겁니다. 결론적으로는 좋습니다 하는 의미겠죠. 역방향이면 원하는 대로 잘 안 돼요 라고 얘기를 해볼 수 있습니다. 어렵지 않게 해석할 수 있는 건데요. 어, 희망의 반대, 절망인가요? <laughs> 절망? 예, 아무튼 뭔가 뜻대로 잘 되지 않는다라는 의미로 볼 수 있겠죠. 그리고 학업점에 있어서 별카드, 학업점에서는 굉장히 좋게 작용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학업이라고 하는 것은 공부를 뜻하기 때문에 공부는 스스로가 노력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노력을 한다면 원하는 성취를 얻을 수 있어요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뭐 물론 시험이라든지 이런 게 노력 없이 되는 경우들도 있을 수는 있는데요. 대부분의 공부는 스스로가 노력을 해야지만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공부에 있어서는 별카드가 조금 더 긍정적으로 작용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정방향으로 나왔을 경우에 자신이 선택한 분야의 공부가 순조롭게 진행될 수 있다는 의미고요. 조만간 좋은 소식이 들립니다 라고 해서 시험에 합격을 한다거나 어, 성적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별 높은 곳에 있죠. 탑이 될 수 있어요 라고도 얘기를 할 수 있죠. 어, 탑, 탑은 십육 번 카드인데 어쨌든 높은 곳에 오를 수 있습니다. 또는 인기를 얻을 수 있어요 하는 것을 얘기를 하겠죠. 역방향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지금 선택한 게 제대로 된 건지 한번 다시 생각을 해 보십시오 하는 것을 얘기를 하거든요. 쓸데없이 시간만 낭비하고 있습니다 라고 해석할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냉정하게 자신에 대해서 분석을 해보고 자기가 하고 있는 공부가 제대로 된 공부인지 한번 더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건강운에 있어서의 별, 그러면 별은 원래 이제 그 물이 있기 때문에 생명수와 관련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불치병이라고 하더라도 희망을 가져보십시오 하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그 별에 나오는 그 물은 생명을 주관하기도 하고 죽음을 주관하기도 하는데요. 역방향일 경우에는 가망 없습니다 라고도 해석을 해볼 수 있겠지만 정방향이라고 한다면 어, 건강에 좋은 약을 구할 수 있을 겁니다 라고 얘기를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방향일 때는 이제 심리적인 경우가 많, 이 심리적인 경우에 경우가 많아서 내가 그 이 질병을 극복 못할 거라고 생각을 한다거나 그러는 경우들이 많다라는 거고요. 좀 어려운 질병, 불치병이라고 생각했던 질병, 이런 것들을 이제 생각, 본인 스스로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는 얘기인데 정방향으로 나왔기 때문에 신약이 개발이 되었다거나 조금만 더 찾아보면 내 건강에 좋은 약을 구할 수 있다라고도 해석을 해볼 수 있는 거고요. 역방향일 경우에는 지금 잘못된 처방을 하고 있어요 라든지 이런 걸 얘기를 해요. 예를 들어서 불치병인데 에, 뭐 무슨 민간 처방을 하고 있다든지 잘 맞지 않는 그런 것에서 오히려 더 내 병을 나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볼 수 있습니다. 장소적인 의미에서 별, 그러면 밤하늘에 별이 보이는 장소 또는 별처럼 반짝거리는 것들이 있는 장소, 그래서 이 외부 공간 이거나 아니면 노래방이나 나이트 조명이 비치는 곳 등을 떠올려 볼 수 있는 거고요. 자연 그대로의 아름다움을 의미할 수 있기 때문에 식물원이나 자연보호지역, 웅덩이가 있는 곳, 호수, 저수지 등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말 그대로 이제 스타, 별에 대한 공간을 의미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연예인들이 자주 출입하는 장소를 떠올려 볼 수 있고요. 군부대에서 장성, 장군이 거주하는 장소를 생각해 볼 수도 있습니다. 정방향일 경우에 장소는 좀 긍정적인 장소죠. 그러면 이제 그 술집이라든지 노래방이라든지 이런 쪽은 부정적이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런 쪽을 제외한 자연 그대로의 공간 이라거나 아니면 밤하늘의 별을 보면서 사색을 즐길 수 있는 공간, 별이 보이는 자리, 위치 이런 것을 떠올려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역방향일 경우에 이제 노래방이나 나이트 같은, 또는 여자가 옷을 벗고 술을 따를 수 있는 룸사롱이라든지 퇴폐업소 등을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라고 하는 거죠. 자, 오늘 별카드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별카드에서 기억을 해야 될 것은 희망이라는 것 자체가 당장 뭔가 이루어져 있는 상황은 아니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희망은 곧 조만간 좋은 일이 있을 거다라는 기대를 상징을 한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될 겁니다.